구단 측에 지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리를 하시고요.
볼넷
일단은 주력은 굉장히 편안해. 그래서 좀 방송을 좀 일찍 켰는데, 아, 참 소리 좀 줄이고.
선수의 스윙.
근데 문제는 지금 한화가 지금, 아, 이거 2점에 묶여있으면 안 되는데. 한화가 좀 걸린다. 지금 NC도 지금 마찬가지, NC도 지금, 어제 키움이 9회 때 좀 점수를 내가지고, 그래서 일단은 뭐, 한화 승, NC 승이야, 지금. 주력은. 이거 2.4배, 2.4배고, LG 오버에 두산 오버, KT 오버, KT 오버는 나고에 3회 때, 이거 롯데 역배승. 이거, 아, 무슨, 나균안이 개 같은 새끼. 아니, 2회 때부터 이제 제구가 돌아왔네. 1회 때 너무 쳐맞았어. 근데 저 6점 차가 만약에 안 벌어진다 하면은, 몰라 또. 저 6대0, 6대0, 모른다고. 아무튼 종훈이가 지금 일찍 내려왔잖아. 저기 뭐야, 저기, 하나 경기. <clears throat> 아, 씨발. 또 아웃이네. 아니, 근데 삼성하고 LG는 뭐, 씨발, 어? 주자가 계속 나가는데 점수가 안 나? 어? 미친 새끼들, 이거. 아니, 삼성하고 LG는 씨발, 왜, 어? 1회 때도 씨발, 저 삼성 만두 찬스 놓치고, 어? 아무튼 씨발, 계속 LG하고 삼성하고 주자는 나가는데 계속 나가리네. 자, 어쨌든 뭐, 자, <clears throat> 한화승, 플러스 NC 2.4배, 15공, 그리고, LG 8.5 오버, 플러스, KT, 9.5 오버, 플러스 롯데 역배승, 이거 6.4배, 59, 일단은, <clears throat> LG가, 아, 몰란 게, LG 경기는 몰라. 아, 몸차다. 원태인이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아, 주자는 계속 나가. LG, 저기, 삼성 경기는. 주자는 계속 나가는데, 오스틴이었어? 씨부레 점수가 안 나. 아, 이거 롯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계속 나균아이가 막아주면은 이것도 찬스 와, 롯데는. 몰라. 아직까지 몰라. 오늘 롯데가 역전할 수도 있어. 몰라. 6대0 저거, 6대0 저거 높은, 지금 뭐, 어? 높은 점수 같지? 어? 국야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6대0. 그냥 한 방에 그냥 뒤집을 수 있는 점수야, 저거.
근데 문제는 지금 일단 KT 5번 났잖아. 지금 벌써 10점인데. 그러니까 KT하고 저기 뭐야 두산 양 선발 다 언제든지 쳐맞을 수 있는 <laughs> 그런 애들이고, LG가 오버가 좀 빨리 나야 돼. LG가. 일단 롯데는 이제 다음 이거 뭐 이번에 무조건 막아야 되고 다음 이닝 때 이제 점수 내야 돼. 롯데는. 나균아이가 아직까지 폼이 또 뭐 너무 안 좋다. 폼이 너무 안 좋아. 자, 아무튼간에 이거 야구 끝나려면 9시 넘어. 야구 끝나려면 9시 넘기 때문에 일단은 이걸 무조건 먹어야 된다. 주력은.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이 뿌라지면 좆된다. 아, 뭐야. 자. <clears throat> 자. 아니, 부주력, 하나 더 낑길라 했는데, 갈 만한 게 없더라. <laughs> 갈 만한 게 없어. <coughs> 자, 아무튼 간에 지금 LG 삼성 오버, 일단 한화승, 그리고 NC, NC승 잘하고 있고, <clears throat> KT, 아, 이거 KT승, 오버, 그리고 기아 롯데, 이거 언더네. 그러니까 나균아이가 너무 쳐맞았어. 1회 때 너무 쳐맞아. 1회 때 6점 났지. 1회 때 6점 나고 지금 아직까지는 실점 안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자, 가봅시다. 일단은 방장이 켜놨기, 지금 옆에 켜놨기 때문에, 보자고, 지켜보자고. 자. <clears throat> 아이씨, 마우스 와 이러노. 28일, 느바. 오늘은 저희 축구 없어요. 축구 없고, 아마 저기 뭐야, 내일부터 있어, 내일부터. <clears throat> 자. 야, 이거 골수를 한 번 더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된다. 고민이 돼. 그러니까 내일 있잖아. 일단은, 야, 잡아라, 롯데. 잡았네. 이러면 또 모른다. 진짜 모른다, 이러면.
내일 만약에 지금 내일 휴스턴 경기가 없어. 휴스턴 경기가 없기 때문에 아, 있지, 있지, 있지. 오클이랑. 오클이랑 했다. 오클 저기 원정. 그래서 일단은 휴스턴이랑 골스랑은 무조건 지금 12싸움 존나게 하고 있다고. 근데 상대는 이제 양팀 다 존나게 지금 잘 나가는 팀들이지. 오클도 오늘 뭐 뉴올 상대로 뭐 잘 하다가 이제 뭐 좀 점수를 따라 잡혔는데 다시 이제 뭐 벌려서 이제 이겼고, 홈 올랜도 같은 경우는 지금 장난이 아니고. 그래서 양 팀 다 일단 <laughs> 어려운 팀을 만나서 그리고 둘 다 원정이고, 그래서 내일 이제 뭐 골스가 지고 휴스턴이 이기면은 뭐 이제 거의 뭐 휴스턴이 이제 10위권으로 11로 이제 올라가지 거의. 아니구나. 반 게임 차다. 오늘 저기 뭐지 오늘 골스 이겨가지고. 근데 내일 골스가 지고 휴스턴이 이기면 반 게임 차. 반 게임 차. 아직 휴스턴이 한 경기 덜 치렀어. 야, 나 이럴 줄 알았다, 내가. 아니, 산체스가 좀 잘해주고 있는데, 이거 2점에 묶여있으면 안 된다니까? 어? 아, 씨발, 진짜. 아, 씨. 미치겠네. 뭐, NC는 뭐 그렇게 안 불안한데, NC는. 상대가 키움이라 그렇게 안 불안한데, 한화가 좀 불안하다. 한화가. 자, 아무튼 간에. 그래서, 이 골스를 가야 될지, 휴스턴을 가야 될지, 아, 너무 고민이야, 지금. 아직까지도 고민이야. 솔직히, 올랜도 상대하는 게 더 쉽긴 쉽지, 골스가. 올랜도 상대하기가 더 쉽긴 쉬운데, 근데 문제는 씨발에 올랜도는 지금 휴식 기간이 있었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오클은 이제 back-to-back 다시 이제 홈으로 왔고, 그래서 존나 어려워, 이게. 그래서 그냥 아싸리 이 두 경기를 빼고 갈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 어차피 내일 이거는 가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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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나 표 공개하자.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일단, 느바. 자, 자, 샬로, 클불. 야, 이 경기 냄새난다. 이 경기 냄새난다. 야, 뭐야! 야, 로디가! 아, 팔로운이네. 씨발. <laughs> 야, 산체스 좀 잘 막아봐. 자, 그리고 올랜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방금 <laughs> 골스.
<laughs> 골스 이겨야 된다. 그래서 골스 승! 왜 이겨야 되는데, 씨, 프렌이 어딨어, 씨발. <laughs> 근데, <laughs> 승에 프렌까지. 원어만 패스. 자, 그리고 워싱턴, 벼루. 뭐, 이 경기는 뭐, 아, 씨발, 존나, 아, 솔직히, 이 벼룩이라는 팀이 너무 지공을 해가지고 이게 기준점이 224.5거든. 워싱턴 경기 치고는 상당히 낮은 편인데, 아, 진짜 씨발. 그냥 워싱턴 프렌. 워싱턴 3점 프렌. 원어만 패스. 자, 그리고, 뭐 에트라 포틀랜드는 뭐 알아서들 가시고, 그리고 필라, 클퍼. 자, 클퍼가 지금 홈에서 지금 개 조터지고 지금 이제 원정을 떠났는데, 자, 일단은 뭐 클퍼 승에 마행까지, 일반승도 좋아해. 자, 그리고, 토론토 닉스는 뭐 알아서들 가시고, 인디애나, 이 경기도 마찬가지야. 지금 인디가 내가 항상 얘기하지, 퐁당퐁당, 롯데타. <clears throat> 야, 삼성, 야, 빨리 점수 내, 씨발 새끼들아. 야, 빨리, 야, 빨리 하나 막아라. <laughs> 자, 막아라, 빨리. 자, 아무튼, 인디애나가 지금 퐁당퐁당이야. 전 경기 때 이제 인디애나 이겼고, 또 전 경기 때는 졌고, 내일 시불인데, 자, 233.5, 이겨, 언더. 물론 인디애나가 이제 속공 플레이를 잘하긴 하지만, 아니, 그러니까 이 경기를 그렇다고 지금 인디애나가 퐁당퐁당인데, 그렇다고 또 시카고는 못 가요. 이 비용신 같은 새끼들, 하는 거, 경기 하는 거 보면 존나 완전 눈 썩는다고. 그만큼 경기가 완전, 경기하는 거 보면 너무 안 좋아, 시카고가. 자, 아무튼 이 경기는 그냥 언더. <clears throat> 그리고, 멤피스, 씨발. 그죠? 레이커스 쳐다보기도 싫다. 나는 이상하게 레이커스랑 4대가 존나 안 맞아. 그러니까 레이커스 승을 찍는 게 아니라 그냥 레이커스 있는 경기를 찍고 가면은 이상하게 씨발 이상하게 부러진다니까. 오늘 밀워키도 부러졌잖아.
어? 아니 부근하게 그냥 20점 차로 그냥 부근하게 이기고 있었는데 갑자기 따라오더니 씨부레 연장 가고 또 재연장 가고. 아 진짜 심판 콜도 존나 이상하고. 자 그리고 뭐 유타, 뭐 유타 <laughs> 씨발 세나. 자 뭐 이 경기는 솔직히 뭐 유타 홈이긴 한데 일단은 뭐 유타 승, 유타 승에 어차피 유타 세나 얘들은 다 탈락이야. 탈락이라고. 그래서 뭐 팬들을 위해서 경기를 해야지. 유타는 팬들 위해서 경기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덴버, 피닉스. 자, 뭐 덴버 홈은 씨발 <laughs> 최강 아이가. <laughs> 어? 어? 최강이지. 뭐 덴버 홈은 뭐 아무리 뭐 피닉스가 왔다 해도 지금 뭐 피닉스 하는 꼬라지 봐. 개판이야 피닉스도. 오케이. 잘 막았고, 예. 산체스가 잘해. 근데 제가 산체스가 약점이 뭐냐면 이 더울 때 좀 많이 힘들어해. 그래서 제구가 좀 많이 흔들려. 뭐 지금에 딱 좋지. 던지기 좋은 날씨지. 자, 아무튼 간에, 뭐 덴버는 방장은 안 갈 거야. 방장은 원래 덴버를 별로 안 좋아해. 그래서 뭐 이거는 뭐 덴버 승 일반승. 근데 이게 좀 피닉스가 고춧가루 뿌릴 수도 있다. <laughs> 그것만 참고해. 뭐가자. 자, 아무튼 간에, 우리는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되기 때문에, 하나 일단 잘 막았고, 자, NC 지금 4대 0이고, 어차피 NC는 들어왔어. NC는 들어왔고, 하나만 좀 점수만 좀 더 내주면은 충분히, 우리는 주력을 먹을 수 있다. 아시겠죠? 대신에, 부주력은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부주력은. 아직까지 1대1이야, 씨발. 뭐야, LG 주자 나갔는데 뒤졌나 또. <laughs> 아니, 개 같은 새끼들, 씨발. <laughs> 아니, 이게 배당이 6.4배나 좋다니까, 이 씨발. 35콩 되잖아. <laughs> 자, 아무튼 간에, 일단은 뭐, 오늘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뭐야, 주력은 안전하게 갈 거고, 부주력은 좀 배당 높일 거라고. 이거, 이제 이것 때문에 배당이 빵 튄 거지. 이것 때문에.
아, 지금 두산 오버는 개꿀인데 씨발 LG 오버도 문제고. 근데 롯데는 진짜 모른다니까? 지금 아직도 6대 0이지. 이러면 몰라. 1회, 그러니까 1회 때 나균안이가 좀 안 흔들렸으면은, 지금 0대0 스코어로 쫙 가고 있을 텐데, 너무 흔들렸어. 1회 때. 그리고 2회 때 이제 0점을 찾았지. 좀 그게 좀 너무 아쉽다. 자, 아무튼 간에, 저 뭐야, 느바, 이렇게 분석을 해왔으니까, 자, 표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고르신 다음에, 그리고 이쪽으로 입금을 하시고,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표 주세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이거 내일 계산하자, 내일. 내일 계산. 야구 끝날려면 한참 멀었어. 내일 계산. 자, 내일 계산. 자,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할게요.